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오늘은 소고기를 이용한 로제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고기는 스테이크처럼 굽고 파스타와 같이 곁들일 생각입니다. 호텔 이태리 식당 근무 시절 이런 종류의 메뉴가 많았어요. 저녁 식사로 아주 좋고 손님 식사 접대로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소고기 부채살, 파스타면, 깐마늘, 새송이버섯, 토마토소스, 생크림. 먼저 끓는 물에 소금, 오일을 넣고 면을 삶아 주겠습니다. 면 양은 120g 정도 삶아주세요. 마늘은 편썰기 해주세요. 새송이는 길게 잘라주겠습니다. 팬을 2개 준비하고 오일을 뿌려주세요. 큰 후라이팬은 마늘을 넣어 갈색이 나도록 조리하겠습니다. 여기에 익힌 파스타면을 넣어 볶아주세요. 면수를 반컵 정도 부어주겠습니다. 소금, 후추를 넣어 파스타면에 밑간을 하겠습니다. 생크림 종이컵으로 한 컵 가득 넣어주세요. 토마토 소스는 종이컵 반컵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소스가 졸여질 동안 고기를 구워주겠습니다. 소금, 후추를 넣어 고기에 간을 하겠습니다.
파스타의 마지막 간을 해주겠습니다. 고기 굽기 정도는 본인 기호에 맞게 구워주세요. 저는 미디움 정도로 선호합니다. 익은 고기는 팬에 담아 실온에서 시어링 하겠습니다. 고기를 구운 팬에 버섯을 구워주세요. 접시에 플레이팅 하겠습니다. 고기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이태리 파슬리를 올리고 완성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스테이크 부드럽게 잘 익었고요. pasta 생각대로 잘 나왔습니다. 파스타와 스테이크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맛있다.